성준우 목사 역을 맡은 김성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오늘 정말 티라미수 케익.
네, 너무
저도 개인적으로 티라미수 케이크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었는데 기자님이 질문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대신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요.
근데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까 물어봤잖아요. <laughs> 네.
자, 지금 이, 음,
아니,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
아니 티라미수 그게 뭐
케이크. 그 이광수 씨가 좀 말씀을
아,
지금
해주시겠어요? 예.
전 세계적으로 난리가 낸 게 네네 뭐
어, 전 세계적으로요. 네.
아, 그 노, 부른 노래인데 이제 제가
성철이가 부른 뭐 요즘에 예, 중독성이 굉장히 강한 예, 뭐 챌린지도 요즘에 많이
김성철의 티라미수 케익.
그럼
하고요.
네.
어떻게 한 곡 부탁 드려도 예, 실례가 여러분 박수를 한번 예.
실례가 안 된다면 김성철 씨, 오늘 와주신 고마운 기자님들을 위해서, 자, 기자님들 박수 한번 더 쳐주시기 바랍니다.
짧게 예. 와 이거 실제로 듣더니 와 너무
간단하게 짤막하게.
왜 지금 왜냐면 우리 가족들도 너무 궁금해하고 계셔가지고 처음입니다.
진짜 처음이에요. 저 이런 공식 석상에서 노래하는 거 진짜 처음인데
네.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이슈가 되고 있죠. 네.
우와 선배님, 그 진웅 선배님이 하, 하라고 하셨으니까.
갑니다. 음. 하나, 둘, 목 좀 푸세요. 음. 아, 아, 아. 자, 목 푸시고요. 좋아요, 김성철 씨. 네, 또, 또 유명한 또 뮤지컬 배우기도 하죠.
아, 너무 설레네요. 바로 옆에서 이거를 예.
예, 갑니다. 자, 지금 우리 직관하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하나, 둘, 셋.
소년 소녀 백서 그런 그녀 있어.
네, 오전에 이렇게 부르기 쉽지 않은데
아, 못하겠어요.
그죠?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제가 진짜
대단합니다.
고맙다 야.
사실 이런 석상에서 노래를 못한 이유가 정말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죽을 것 같은데 저희는 가족이기 때문에 또 아버님이 시키면 저 또 해야 되기 때문에 했습니다.
너무 떨려서 지금 긴장돼서. 예.
아니 티라미수 같았어요. 달콤했어요.
그쵸.
아,
어, 어, 지금 약간 KimMooyul 씨도 욕심 나는 것 같은데요? 몰라요, 그렇죠? 예, 예. 다, 예.
그럼 무열, 무열 선배님 또 춤 잘 추시니까 <laughs> 저만 죽을 수
다, 예. 다음에 준비해 주세요, 꼭.
예,
없어요.
예, 다음에 준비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예.
카포에라라도 하나.
예. 그렇게 이슈가 되고 있는 데 있어서 소감 한 말씀 일단 부탁드릴게요.
아, 네. 우선 너무 감사드리고 어, 이게 사실 육 년 전에 했던 드라마에 있던 장면인데 이게 이렇게 끌올 돼서 이렇게 사랑을 받는 것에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제는 좀 끝났으면 좋겠다. 이제 한 달이 지났고 <laughs> 이제 어, 전 세계적으로 안 갔으면 좋겠다. 이런 그런 마음입니다.
이미 갔습니다.
네.
예, 티라미수.
아, 네네.
지금 이미 지금 뭐 태평양 건넜는데, 예, 멈출 수는 없을 것 같지만 오늘 또 네.
아, 네네. 노웨이아웃이 태평양을 건너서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아.
인도양 대서양 건너서 노웨이아웃으로 다시 대체됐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네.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 손을 들어주시면, 네, 지금 오른쪽 끝쪽에 왼쪽 끝쪽에도 계시고요. 기자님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마이크 먼저 받아주시죠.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 파이낸셜 투데이 김영재 기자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저 이광수 씨께 질문 하나 드리고.